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가을야구 대비 특별 패키지 십일만 원 정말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구단 선택 엠브이피 혹은 골글 플랫팩 하나, 그 등급 증가량 강화권 하나, 고유능력 변경권 세 개. 보죠. 고유능력 변경권 천스타, 구단 선택 엠브이피 골글 플랫팩, 등급 증가량 강화권 질렀습니다. 정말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여러분. 자, 깔 건데 까기 전에 뭐야? 왜 엘지 트윈스 팩이 나오냐? 설마 이거, 이걸로 준 거 아니겠지? 응, 이거지. 어, 깜짝 놀랐네. 자, 일단 팀 관리에서 선수 확인하고요. 모든 카드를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확인하고요. 하나씩 하나씩. 포기. 기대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이승엽. 음, 그냥 포기. 저는 이, 이걸 뽑는 목표는 드래프트 퍼센트 올리는 걸 목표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드디어 깝니다. 자, 한꺼번에 바로 까면 재미가 없으니까 스페셜 코치팩부터 낮은 거부터 하나씩 까보죠. 스페셜 코치팩 나온다. 스페셜 김영덕 감독인가요? 그쵸, 오비베어스 감독이죠. 스페셜 선수팩 추승우 선수 나왔고요. 자, 엘지 트윈스 팩, 마일리지 팩, 고급 코치팩, 고급 실버팩, 실, 고급 실버팩부터 까보죠. 짠, 짠. 심동섭, 와우, 글러브 예쁘다. 노란색. 자, 그 다음에 엘지 트윈스 팩, 마일리지 팩, 고급 코치팩, 엘지 트윈스 팩부터 까볼까요?
엘지 선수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는데. 이진영. 근데 지금까지 빨간색만 뽑았죠. 고급 코치팩. <clears throat> 히어로라도 나와주지 그러니. 와, 김용철 삼성라이온즈 타격 코치. 오케이. 현대불펜. 이거 공사 년이면 우승 그거 아닌가? 챔피언 여기 로고가 있네요. 자, 그 다음 마일리지 팩. 히어로 아니면 플래티넘. 짠! 그렇지, 플래티넘 최영필 좋은 선수죠. 이닝이터 결정구. 근데 최영필이 지금 알피인데 선발 투수로 등판하면 이런 스킬이 있네요. 음, 맞지 않는 스킬이죠. 자, 드디어 구단 선택 엠브이피 골글 플랫팩 사용하겠습니다. 정말 큰맘 먹고 지른 카드팩이죠. 다른 거 다 깠죠? 그쵸? 자, 사용하기. 삼성 라이온즈 사용하겠습니다. 자, 예. 자, 나옵니다. 뭐가 나올까? 어, 너무 궁금해. 장효조 골든글러브. 그렇지. 그러면 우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효조는 안 써도 되겠군요. 그런데 스킬이 마음에 들지 않네요. 자, 장효조 골든글러브를 뽑았습니다. 그러면 장효조 골든글러브를 뽑았고, 그거 어딨어? 고유능력 변경권을 사용해야죠. 이제 장효조 이십 강은 버리게 되겠군요. 어디 갔어? 음, 여기 있네. 짠. 아, 뭔가 아쉬운데. 한 번 더. 아니, 너무하잖아. 한 번 더. 풀스윙 히터 파워 증가, 슬러거, 홈런과 장타율, 예지력. 그래, 일단 이걸로 쓰고 마음에 안 들면 또 바꾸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소지품에서 가-, 모든 복권을 까고 강화를 해야겠죠? 자, 장효조 골든글러브. 근데 사실 뭐 더 좋은 게 있었을까 싶기도 한데요. 자, 강화 들어가겠습니다. 엄청 비쌀 텐데. 선수 강화. 장효조 강화 들어갑니다. 자, 파워가 엄청나구만. 와우, 주력도 좋아지고. 파워. 수비가 늘어나네. 수비는 뭐 나중에 그걸로 빼면 될 것 같아요. 뭐라죠? 특훈. 주력이 늘어나다니. 어허. 일단 십 강까지 올려보고 지금 인-, 갖고 있는 장효조랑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장효조 골든글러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정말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여러분. 자, 십 강까지 얼른 만들어보자. 풀스윙 히터, 슬러거, 예지력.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행복해. 근데 자꾸 실패가 뜨네요. 파워 구십일. 이야, 파워가 구십일인데 슬러거에 풀스윙 히터까지 가면 엄청난 홈런 타자인데 완전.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파워! 그렇지. 자, 십 강까지 만들고 이게 구십이면 라인업에 꼈을 때 엄청나게 상승할 것 같거든요. 음, 자, 빨리 끼고, 여러분 이게 좀 늦다 싶으면, 좀 지루하다 싶으시면 일 점 오 배로 하시면 됩니다. 라인업에 넣어보죠. 장효조 백사 교체하면 구십구. 자, 이렇게 비교해보면 팔십사 년 파워가 조금 더 증가했고요. 어디 보자. 다시 교체를 넣어보자. 얘가 지금 현재 파워가 구십오죠. 파워 구십오인데 얘 구십이거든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파워가 구십구. 코치 증가량으로 성구안 늘어나고요. 등급 증가량 육십육, 강화 증가량 이십칠. 주력이 많이 늘었네. 이거 다시 초기화 해야 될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러면 변경사항을 저장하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는 장효조를 한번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